신과 나눈 이야기 시리즈 내일의 시대 페이지 111페이지 위에 세 번째 줄의 단락에서 인류가 새롭게 배워야 될 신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여기서 논하는 바를 분명히 밝혀둡시다. 여기서 논하는 가난은 최신형 차나 컴퓨터를 살 여유가 없는 그런 종류가 아닙니다. 러시아에서는 4,400만 명이 하루에 채 1달러도 안 되는 돈으로 살고 있다고 엔진은 전합니다. 중국에서 그 숫자는 3억 5천만 명의, 인도는 5억 명의 인구가 그렇습니다. 새 천년의 첫 10년에도 인도인의 거의 80%가 전기를 이용하지 못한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인도네시아의 경우 빈곤 수준이 너무 극단적이어서 진료소 의사들에 의하면 환자 수가 반으로 줄었는데 그 이유가 이제는 사람들이 진찰료를 낼 여유가 없다는 겁니다. 미화로 따지면 5센트에 불과한 진찰료인데도요. 전 세계적으로 거의 30억 명, 전 세계 인구의 50%가 주요 에너지원인 목재를 사용합니다. 이런 것들을 관찰해보면 오늘날조차 오직 극소수의 인간만이 엄청난 인간 진화의 혜택을 누리고 있는 셈이다. 너희는 제일 다급한 시스템의 위기에 봉착해 있다. 그건 아주 점잖게 표현하신 겁니다. 엔진은 우리 행성의 절반 이상이 기초 의료 혜택 없이 전력도 깨끗한 물도 소방이나 경찰의 보호도 없이 판자촌에서 빈곤에 찌들려 연명하고 있다고 알려집니다. 우리는 인류의 건강을 집단으로 책임을 질 것인가 말 것인가, 어떻게 우리가 그 부름에 응답하느냐가 진화하는 종으로서 우리 성숙도를 직접 잴 수 있는 척도다라는 엔진은 전하고 있습니다. 만약 너희가 이런 상황이 바뀌길 원하고 그런 불평등을 초래한 전체 시스템의 붕괴를 지지하고 싶다면 더 늦기 전에 새로운 영성을 지구로 가져올 가능성을 모색해야 할 것이다. 왜냐하면 여기서 문제는 영적이기 때문이다. 자, 여기에서 아주 깊은 성찰을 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지구적인 문제는 영적이기 때문이다. 그것은 경제적이거나 정치적인 문제가 아니고 확실히 군사적인 것도 아니다. 그것은 사람들이 상호 관계에서 신과 삶에 대해 서로 믿는 바와 관련이 있다. 하지만 만약 너희가 상황을 바꾸지 않아서 결국 가고 싶지 않은 엉뚱한 쪽으로 임계량을 만들어내고 있음을 깨달을 경우에만 상황을 바꾸려는 생각을 중심으로 임계량을 만들어낼 것이다. 자, 여기서 아주 중요한 또 성찰이 있습니다. 자, 만약 너희가 상황을 바꾸지 않아서 결국 가고 싶지 않은 엉뚱한 쪽으로 임계량을 만들어내고 있음을 깨달을 경우에만 상황이 바뀌려는 생각을 중심으로 임계량을 만들어낼 것이다. 요거를 잘 생각해서 음미하시면서 들어주실 바랍니다. 달리 말하면 우리가 상황을 바꾸는 편이 나을 거고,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선호하지 않는 방식으로 상황이 우리를 바꿔버릴 것이라는 말씀이래요. 사실 내가 방금 말했듯이 상황이 너희를 바꾸고 있다. 그리고 우리가 선호하지 않는 이런 변화들이 실제로 수위가 높아지기 시작할 때 우리는 바꿀 겁니다. 우리는 다만 생존의 수단으로 삶에 관한 우리의 관념을 바꿀 것입니다. 다만이 아니라 최우선이다. 최우선적으로. 생존의 수단을 최우선적으로 해서 너희는 바꿀 것이다. 자, 여기에서 아주 중요한 또 가르침이 있습니다. 생존의 수단을 최우선으로 해서 너희는 바뀔 것이다. 목숨이 경각에 달릴 때 인류는 바뀐다는 포인트입니다. 그때는 아마 늦을 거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만일 너희 생존이 직접적으로 위협받게 된다면 너희는 뭐든 할 것이다. 너 자신과 신과 삶 그리고 모든 것을 심지어 오랫동안 간직해온 거룩한 믿음조차 바꿔야 한다면 바꿀 것이다.
너희는 항상 생존을 선택할 것이고 그런 것에는 어떤 실수도 범하지 않을 것이다. 너희는 그렇게 하도록 짜여있다. 내가 전에 말했듯이 이건 본능은 내장되어 있다. 삶은 기능하고 적응하고 지속한다. 항상. 너희가 살릴 것이 정확히 무엇인지를, 너희 종족인지 아니면 너희 종족의 믿음인지를 선택해야 한다면 너희는 너희 종족을 선택하고 너희의 믿음을 버릴 테니까. 너희를 죽이고 있고 너희의 생존 능력을 손상하는 그런 믿음을 던져버릴 것이지만 당장 너희를 가장 손상하는 그 믿음이 주는 부정적인 영향이 너무나 자맹적이고 그 양상이 너무 느리게 나타나 너희는 그 해악을 알아채지 못하고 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반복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를 죽이고 있고 너희의 생존 능력을 손상하는 그런 믿음을 던져버릴 것이지만 당장 너희를 가장 손상하는 그 믿음이 주는 부정적인 영향이 너무나 자맹적이고 그 양상이 너무 느리게 나타나 너희는 그 해악을 알아채지 못하고 있다. 저는 만약 공상과학 영화처럼 외계인이 지구를 공격한다면 우리의 생각을 재빨리 바꿀 것이라고 상상합니다. 우리는 서로 분리되어 있다는 생각을 바꿀 것이고 서로 경쟁한다는 생각을 바꿀 것이고 신을 다르게 믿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달리 생각할 것입니다. 이런 것이 우리에게 거의 문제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삶을 최고의 가치로 보고 본능적으로 삶을 미리 섬기며 침략자를 물리치기 위해 함께 뭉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우리는 심장박동을 지속할 수 있는 핵심 비법들을 두말 없이 공유할 것이고, 그래서 우리의 다름이 삶을 미리 섬기는 데 방해가 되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런 불길 속에 집어던져진다면 잽싸게 빠져나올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런 불길 속이 아니라 냄비 속에 있는 가재와 같습니다. 물은 가열되고 있지만 그게 너무 서서히 진행되니 가재가 기어나올 그런 시도조차 하지 않아서 정도의 자극이 없어서 알아채는 데는 이미 늦은 거죠. 어쩌면 적대적인 외계인이 우리를 공격하는 편이 더 나을 겁니다.
적대적인 외계인이 너희를 공격할 필요가 없다. 너희는 이미 서로 적대적인 외계인으로 행동하고 있고 심지어 너 자신도 공격하고 있다. 너희는 자신들이 너희를 만든 불길 속에 집어던졌다. 그 불길은 신과 삶에 관한 인간의 기본적인 오해, 마음속에 두려움을 심고 인류의 가슴에 증오를 심었던 오류들에 의해 점화되었다. 그리고 이 오류들은 새로운 계시록에서 너무나 놀랍도록 명료하게 설명이 되어 있으므로 저는 여기서 장광설을 늘어놓고 싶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목록만 열거해 볼게요. 우리의 인간 사회의 위기, 폭력, 살인, 그리고 전쟁을 낳는 데 가장 큰 역할을 하는 신과 삶에 관한 가장 큰 오류들이 무엇입니까? 신에 관한 5가지 오류. 첫째, 신은 뭔가 필요하다. 둘째, 신은 자기가 필요한 것을 얻지 못할 수 있다. 세 번째, 너희가 신이 필요한 것을 신에게 주지 않았기에 신이 너희를 신에게서 분리했다. 네 번째, 신이 필요한 것을 아직도 몹시 필요해서 너희들이 분리된 처지에서 바치라고 지금도 요구한다. 다섯 번째, 신의 요구를 채우지 못하면 신이 너희를 파괴할 것이다. 이런 신에 관한 오류도 충분히 파괴적이지만 이 오류가 나왔던 삶에 관한 오류와 합쳐질 때 인류를 완전히 압도한다. 많은 인간 존재가 실제로 대부분 믿는 것은 인간은 서로 분리되어 있다. 인간은 행복해지는 데 필요한 것을 충분치 않다. 그 충분치 않은 것을 얻기 위해 인간은 반드시 서로 경쟁해야 한다. 어떤 인간은 다른 인간보다 더 낫다. 다른 오류들에 의해 창조된 심각한 차이를 해결하기 위해 인간이 서로 죽이는 것은 적절하다. 이 모든 것을 신을 팔아서 인간 사회에서 신에게 이런 신의 믿음에 대한 오류, 영적인 오류로 신을 두려움으로 대상으로 숭배의 대상으로 인류가 수천 년 동안 신에 대한 믿음의 오류로 살았다는 것을 이 신과 나눈 이야기에서 분명히 얘기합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 기독교, 불교, 유교, 통교, 선교, 무교 다양한 종교가 있습니다만은 이 믿음의 오류, 신은 삼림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신은 추앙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신은 있는 그대로 존재로서 우리의 내면 속에 있다는 것을 이 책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책을 위대한 가르침이 있습니다. 인류가 인간 육신을 갖고 살아남기 위해서 영적인 성숙을 해야 될 당위성을 얘기합니다. 신과 삶에 관한 인류의 주요 오류들은 깊은 분노, 잔인한 폭력, 끔찍한 손실, 무자비한 슬픔, 끊임없는 테러의 세상을 지금 이 순간까지 계속해서 만드는 치명적인 착오 쪽으로 가고 있다. 너희는 다른 사람들이 데려가고 있다고 생각하겠지만 진실은 너희의 믿음이 데려가고 있다. 너희가 평화와 조화, 행복으로 사는 세상을 꿈꾼다면 이런 것들이 바로 너희가 바꾸어야만 하는 것들이다. 만약 너희가 알고 있는 모습으로 삶을 지속하고 싶고 후손 대대로 뭔가를 물려주려면 믿음 체계와 새로운 신학 그리고 새로운 영성을 낳는데 진지하게 관심을 기울여야 할 것이다. 옛것의 대체가 아닌 개선으로 옛 종교를 버리지 말고 그것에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음으로 너희가 삶의 생명을 불어넣고 현재 형태로 지속하려면 종교가 거듭나야 할 것이다. 자, 인류가 믿고 있는 이 종교가 거듭날 때 우리는 영성을 득할 것입니다. 이 신과 나눈 이야기는 기존 종교를 버리라고 가르치는 게 아닙니다. 기존 종교를 업로드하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유는 종교, 믿음을 다른 말로 한 것이 종교라 합니다. 너희 문명의 기반이고 너희의 믿음이 행동을 낳기 때문이다. 반복하지만 너희가 신을 믿든 안 믿든 이건 틀림없다. 이런 이유들 때문에 내가 지금 너희에게로 왔다. 왜냐하면 너희 세상은 마치 매일매일의 생존을 위한 몸부림이 충분치 못한 것처럼 사람들이 고유한 불안 속에서 다음에 대참화, 전쟁, 바이러스 창궐, 생태계의 재앙, 테러 공격, 대격변을 두려워 떨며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다.
나는 너희 종의 역사이며 이 절박한 순간에 너희에게 내일의 신, 그리고 인류가 창조할 새 신앙, 인류가 장래에 받아들일 새 믿음에 관한 소식을 가져다 주고 인류가 바로 지금 그러한 미래를 창조하도록 초래하기 위해 너희에게로 다가온 것입니다. 자, 이 책은 참으로 위대합니다. 지금 인류는 바뀌어야 될 절박한 시점에 와 있습니다. 자, 이 책을 읽는 이유는 우리의 믿음을 업로드하기 있습니다. 자, 종교를 버리라는 게 아닙니다. 종교를 업로드해서 두려움 없는 믿음을 가지고 내면 속에, 가슴 속에 있는 자기 자신의 믿음을 업로드해서 심판과 처벌과 지옥과 연옥을 내려놓으라는 얘기입니다. 우리의 종교를 업로드해서 인류가 종속하고 싸우지 않는 세상, 평화가 가득한 세상, 갈등이 없는 세상에 한 발짝 다가갔으면 하는 믿음을 내봅니다. 감사드립니다.